아, 예, 고맙습니다. 어휴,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반찬은 진짜 같아요. 고깃집 반찬 같아. 이거 플레이팅 바 너무 이쁘지 않아요?
맛있어 보인다.
야, 미주야, 여기는 물 나왔다.
감자가 너무 뻑뻑. 감자가 너무 뻑뻑.
아, 왜 그래요?
오빠 왜 그런 거야?
이거 보고 계세요.
A little 뻑뻑.
좀 많이 뻑뻑하세요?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자, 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
내가 얼굴 다 빨개지.
야, 너네들 가만 안 있냐? 어?
고기 너무 맛있겠다.
근데 고기 굽는 스케일을 보면 또 알지.
그래, 이런 거 부채살.
원래 소고기 먹을 때 기름기가 가장 적은 거부터 먹어야 돼. 그래서 부채살 먼저 굽는
고기를 뒤집어. No, no, 아니, 지금, now. 고기를 뒤집어. Now, 아니, no, 지금, now. 맛있겠다. 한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실장님 잘 먹게요.
한우, 맛있겠다.
와. Very soft.
뭐 고기야 뭐. 진짜 맛있네. 야, 고기는 거짓말을 안 해. 맛은 인정.
너무 맛있어.
정말 인정.
고기는 진짜 흠잡을 게 없어. 고기 너무 맛있어.
인정.
너무 맛있다.
의심할 거를 다른 걸 의심해야 돼. 먹는 거 갖고 의심을 하면 안 돼.
너무 맛있어.
왜냐면 너무 다 맛있어.
와, 근데 너무 맛있다. 어?
왜?
상추를 왜 안 줘?
그러네. 맞네.
잘 되는 식당은 야채를 안 줄 수도 있어요.
아, 이 식당이 진짜 있어?
나는 일단 수상하고.
첫 번째하고 두 번째하고 비교해봤을 때 여기가 약간 인테리어가 좀.
가짜 같아, 오빠.
예.
근데 나는 인테리어에 현혹되지 않으려고요.
먹는 거는 very good.
의심되는 게 자리가 이렇게 마주보는 자리가 어디 있어요?
아, 그러네. 이거 스튜디오잖아. 이거 세팅 스튜디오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가 믿고 있는 나를 미치게 하는 것 같아.
너 이거 진짜라며.
그러니까 진짜 같은데.
스튜디오인데 스튜디오.
널 헷갈리게 한다고?
여기는 힌트 받아야 될 것 같아.
아, 맞다. 힌트 있구나.
게임 할까?
네.
자, 이번 게임은 이구동성 한마음. 8 곱하기 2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6!
1번! 오, 맞췄어, 맞췄어!
어느 팀부터 먼저 할지.
저희
우리가 먼저 할게요.
삼지선다 먼저 드릴게요.
뭐라고요?
삼지선다. 세 개 중에 하나 선택.
나도 못 알아들었어.
당황하지 마, 미주야. 아는 것도 네가 그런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객관식이라는 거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풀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렇게
긴장하지 마세요.
객관식.
다음 중 두 개 중에 선택하라면 이지선다요.
네.
두 개 선택하라면 하루 종일 사생활 노출, 하루 종일 노출로 생활.
잠깐, 잠깐.
너무 쉽다.
사생활 노출
빨가벗는 거예요?
벌써 땀나 어떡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번!
오케이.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오케이.
1번이지, 미주.
1번이지. 하루 종일 노출하고 어떻게 사니?
빨가벗는 거예요? 다?
<laughs> 그만해. 그렇게 디테일하게 설명하지 마. 야, 어떻게 빨개 벗고 사냐.
개의 새끼를 일컫는 말은 하나, 둘, 셋.
강아지! 강아지! 야, 강아지!
아니라 순간적으로.
야, 너 뭐라 그랬어?
아니, 개라고 했는데 순간적으로 나도 모르게 이거는 농락당한 거야.
아, 나 이거 정말 진짜.
그치? 이거는
엘리제를 위하여를 작곡한 사람은 하나, 둘, 셋.
모차르트!
음악의 아버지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핸델! 핸델! 나폴레옹이 왜 나와? <laughs> 저기 미주 오래 보고 싶으면 자꾸 이런 문제 내지 마요. 적당한 선이 있어.
자, 또 이지선다입니다.
오케이.
1번 불난 사우나에 나올 때 바가지로 얼굴 가리기, 아니면 중요 부위만 가리기.
너무 쉽지.
하나, 둘, 셋.
중요 부위, 중요 부위, 중요 부위.
1번, 1번. 얼굴.
그건 얼굴, 1번 얼굴이야.
오빠 그러면 얼굴은 아니, 이거라.
야, 그래도 야, 이제 가려. 야, 이거 좀 가려. 야,
얼굴을 이렇게 벌리게 됐지. 봐봐.
아니, 언니 샤워 나올 때 이렇게 가려, 이렇게 가려.
아니, 불이 나서 도망가는데 재석이 오빠 사람들이 많아. 그럼 재석이 오빠가 얼굴 여기만 이렇게
아니, 여기 가려. 아니, 인식적으로는 여길 가려.
야, 그만해.
사람들이 날 몰라야 돼.
그만하라고.
야, 우리 하나만 맞추면 돼.
그래, 우리 하나 이상 맞추면 끝이야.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자, 이번엔 이지선다입니다.
이게 선당이 뭐예요?
두 개 중에 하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선택을 한다면 1번 Jessi 얼굴에 Yoo jaeseok 몸,
야, 뭐야? 야, 저.
2번 Yoo jaeseok 얼굴에 Jessi 몸. 하나, 둘, 셋.
1번! 1번!
오, 맞췄어, 맞췄어.
야, 당연한 거 아니야? 오빠 몸매 대박이야.
몸매 좋아요. 오빠 몸매.
이 오빠 그냥 가슴 수술 조금 하면 돼. 가슴 수술 조금 하면 돼.
야, 네가 왜 해서 그래? 야, 끝나자마자 오빠 못생겼다는 거예요.
핏 이뻐.
오빠.
이 오빠 그냥 가슴 수술 조금 하면 돼.
이것도 포샵 해줄 거죠? 하면 되지.
저 시술 한번 해주세요, 그거.
아, 나.
예, yes!
아.